이번 작업 차량은 렉스턴 스포츠 차량으로 바닥 모노륨 시공 작업입니다. 바닥 모노륨은 바닥재로 많이 사용되는 재료 중 하나입니다. 이음매를 겹치지 않고 딱 맞게 자르는 방법으로 시공됩니다. 디자인이나 종류도 다양하게 나오는 바닥 모노륨 재질이죠. 먼저 바닥 모노륨 전 기존 차량의 순정 바닥재는 직물 재질과 비슷한 재질로서 먼지나 이물질, 머리카락, 흙 등이 들러붙는 성질로 세차나 청소 시에 상당히 애를 먹는 편이죠. 청소기로도 잘 빨리지 않습니다. 음료수나 커피, 우유, 아이들의 아이스크림, 모든 액체 종류를 흘렸을 시엔 그대로 바닥 속까지 스며들어 차량의 냄새의 원인과 부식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습할 경우엔 곰팡이가 생기기도 하죠. 이러한 고민을 바닥 모노륨 시공 하나로 간단하게 해결됩니다. 요즘은 신차 출고 후 바로 바닥 모노륨 작업을 하시는 차주님들이 늘어나는 추세죠. 그만큼 바닥 모노륨의 편리함을 느끼시는 차주님들입니다. 바닥 모노륨 작업을 위해 순정 시트, 1열과 2열 시트 그리고 플라스틱, 마감재 등은 모두 탈거합니다. 간단한 청소 작업 후 순정 바닥에 보드칠 후 블랙 원단의 바닥재로 전체 작업합니다. 코너 부분이나 모서리 부분 굴곡이 심한 부분도 패턴 작업된 바닥 모노륨으로 깔끔하게 마감 처리되죠. 이제 바닥 모노륨으로 먼지나 이물질, 흙, 담배재, 머리카락 등은 청소 시 에어건 하나로 훅 불어주시면 간단하게 해결되며 음료수나 커피 들러붙는 아이스크림을 흘려도 이제 물걸레로 닦아내시면 됩니다. 이번 바닥재는 기본 바닥 모노륨 재질로 색상은 블랙, 베이지, 브라운 색상으로 선택 시공 가능합니다. 바닥 부분을 더욱더 멋스럽게 연출하시고 싶으신 차주님들은 엠보 바닥 모노륨으로 작업하시면 두툼한 두께여 시각적으로도 세련되고 멋스러운 바닥으로 바뀌게 됩니다. 엠보 바닥 모노륨의 색상은 오렌지, 브라운, 블랙, 아이보리, 그레이, 블루 등으로 원하시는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바닥 모노륨 시공은 신차 출고 후 바로 작업을 하시지만 오래된 차량이나 냄새가 밴 차량, 오염된 차량, 기존 순정 바닥이 갈라지거나 찢어짐 구멍이 난 차량, 애완견을 태우고 운행하는 차량, 이처럼 노후되고 지저분해진 바닥을 가려주기에도 손색없는 작업이라 새 차처럼 깔끔한 느낌을 만들어주기에도 좋은 시공 중 하나입니다. 바닥 모노륨 시공은 미리 색상과 바닥 재질 선택 후 이틀 전에만 예약하셔도 시공 받아보실 수 있어요. 작업 시간은 차량에 따라 달라지지만 렉스턴 스포츠 바닥 모노륨 시공 시간은 대략 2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바닥 모노륨 시공과 병행하여 작업하는 바닥 방음 시공를 추가하시면 더욱더 저렴하게 작업됩니다. 작업 시 대차도 가능하니 차량이 필요하신 차주님은 예약 시 미리 말씀만 해주시면 됩니다. 렉스턴 스포츠 바닥 모노륨 시공에 더 궁금하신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자, 전화, 톡 주세요. 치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매장 31 667-246 핸드폰 010-2313-3739. 오신는길 평택시 용이동 31-2 평택시 이화로 81 메이저카 평택점. 출처 평택 바닥모노륨 렉스턴 스포츠 바닥모노륨으로 냄새 걱정 NO 작성자 룡이.